그 판이 이거 또 구십팔 파.
뭐지? 부산?
이제 막판 갈게. 이 찐, 찐막판이네.
아, 이걸 막판 한다고?
찐막판. 육킨? 육킨 부산? 부산으로?
응.
기분 좋게. 기분 좋게 가능.
아, 맞네. 나 아니었구나.
메이조님 왜 등 뒤에 이름이 혹시 혹시 프로 시절 닉네임이 그분이셨나요? 아, 그래요? <laughs>
가보자.
맞아.
금지할 영웅들을 고르세요.
그저 트레 하면 안 될까요, 선생님? 진짜 트레 해야 돼.
이게 아닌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싹 다 프로네.
근데 그런 거 가끔 있어. 나 저번에 이겼는데 점수 안 올랐어, 나. 물론 그건 무작위 그, 아, 무작위 아니야, 뭐냐. 저거긴 했는데. 이거지.
Let's go.
야, 또 티피 배워왔으니까 그걸 써볼게요. 아이씨!
또 말 많으시네.
내 시간 가속기도 정화광으로 꾸며줄 수 있어?
아니, 얘?
할 수야 있죠. 특별히 생각해둔 게 있나요?
어? 뺏겼어?
아니, 티피 하려니까 뺏었어.
불안정하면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Let's go.
뺏었어 또.
다행이다.
Let's go.
아, 아 잘못 갈렸어. 이 위에 까, 어? 이 맵이 좀 다른
아, 선템포 갑니다 형님들.
우양이다, 우양이다.
볼.
어, 볼이다.
우리요.
기다려, 볼 좀 치시고.
야, 왼쪽에 서디.
할 준비 갈게.
하나.
나 피가 없는데?
세 피반?
야, 나 피가 너무 아프다. 야, 이건.
아, 나 피가 아예 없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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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야, 또 가야 돼. 우리 대치하지 말고 기다려봐.
세도 피반?
서디 한번 갈게. 서디.
하나 챙기면서 갈게, 이거.
난 어 서디 잡아볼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야,
잘한다.
뭐 살면 돼. 끝.
이제, 어, 이제, 아, 뭐야, 뭐야, 뭐야.
거점 밟을게. 우리 겐지 살려야 돼.
키리, 키리, 키리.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나 있어.
좋았다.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노리콜.
어, 야, 아프다, 아프다.
트레 노리, 트레 노리. 여기, 여기.
한 대.
어, 못 봐줘.
좋고.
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런 거.
아, 개아깝다.
이쪽 갔나?
까비.
야, 트레 여기 트레 피반.
어, 소리 뭐야?
폴트 무시할게.
트레 왼쪽 간다 이거.
왼쪽, 왼쪽.
우리 볼트 돈다 이거.
세상아, 왼쪽 갈래?
볼래? 이거 내가 겐지랑 막을게.
야, 왼쪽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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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겐지랑 막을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근데
힐
우양필, 우양필.
왼쪽 다 넘어왔는데?
한 대 맞춰놨어.
다 필.
어, 서디 내 쪽에 혼자.
아, 이 층 서디 올라오는 거 조심해. 우리 저 일로 간다.
어, 볼게 볼게.
태어났어, 태어났어.
힐 되나? 힐 되나? 힐 되나? 나 힐?
어, 했어 했어.
아, 나 너무 아픈데, 이거.
어, 너무 바쁜데 지금?
우양필. 아, 나 heal pack 먹을래.
로양필,
아,
우리 계속 물려서 빡세긴 해.
로양필, 로양필, 로양필.
<laughs> 우리 양쪽에 다 물려.
와, 씨.
일단 난 죽기 싫으니 도망가.
내가 봤을 때 디바밴을 하면 안 됐어.
아, 괜찮은데.
이러면.
아니, 할 수 있어.
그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좀 아쉬운데.
나 볼 치자 이거. 볼 치기 이상하게 생겼다.
나노 해줘도 가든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가. 가, 가, 그냥 가.
가자, 가자.
물어. 삼, 이, 일.
우리 왼쪽 돈다?
아, 물어.
왼쪽. 어, 뭐야.
트레 왼쪽 간다. 키리필.
아, 볼 붙였다.
어.
야, 서디 볼래?
야, 살려줘, 살려줘.
내려올만해 이거?
아, 서디필, 서디필. 거점.
어, 못 내려와?
와, 씨.
어, 위. 써냐, 써냐.
어, 야, 이거 조합이 뭔가 답이 없네, 이거.
어, 그땐데?
아, 이건 냉정하게
아니, 내가 우양이라도 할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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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맞다.
음.
어, 이렇게 가면 not bad.
이러면 좀 생기면서 하면 돼.
어, 트레 노리콜. 지금 돌아버려.
나갈게. 우리 왼쪽 팔.
야, 이거 서디언 볼게, 그냥.
볼 간다, 이거.
오케이, 소드 뺐고.
야, 볼 오른쪽 왔는데? 써려, 써려.
거점 마련정. 어, 나, 나 피칠?
캐리 노트피, 캐리 노트피.
살았어요.
캐리 필, 그렇지.
거점 트레 도와주면 진짜 나이스. 트레 페일.
도와주고 있어. 잡았어.
오, 나이스 샷.
오.
볼 따라가고.
나이스. 벽 좋고.
버리시고.
오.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렇지.
그래, 와, 조합 바꾸니까 됐다.
어, 야, 없잖아, 얘네. 왜 깝쳐, 왜 깝쳐, 얘네? 왜 까부는 거야?
나, 나왔어. 뭐야, 너. 너 못해? 왼쪽 볼?
어어, 잠깐만. 아, 이 단 옆치기
아이고.
야, 왼쪽 볼때 돌았다, 형들.
당했어.
오케이, 여기까지.
그냥 볼트 따라다닐게, 이거, 거점. 거점 이거.
우리, 우리 지금 셋 여기 빠졌다, 셋.
어, 이제 버릴게. 왼쪽 서디, 왼쪽 서디!
아, 서디 왼쪽, 서디 왼쪽.
와봐. 왼쪽 캐리 서디야, 왼쪽 캐리
왼쪽, 왼쪽 갈 준비. 이렇게,
우리 겐지랑
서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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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봐줄게.
어, 와, 왜 이렇게 잘 써?
가봐줄게, 이거.
어이씨.
야, 키려? 키 잡았어, 키, 키 잡았어.
오케이.
원템 나 자꾸.
잡고, 이제 거점 가야 돼, 우리도.
어, 거점 하면 돼.
테레 노리코, 테레 노리코리아? 올 나한테.
너무 아파요.
이거 쳐줄래? 쳐줄라.
할만한가요?
어, 조심, 앞에 겐지 조심.
트레 지하, 트레 지하, 트레 지하, 트레 지하.
나 뻘 칠게, 이거.
아, 뭐야.
야, 나노 겐지
뻘필,
나 천천히 할게.
가능. 우양, 우양겐지, 우양겐지.
거점, 거점 뻘필, 뻘필, 뻘필.
볼필, 볼필, 볼필.
근데 이거 밑에 트레 쳐줘야 돼.
트레 노리콜이야. 그, 리콜도 없어.
그거 와볼래?
그렇지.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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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뿔피 뿔피 뿔피.
그걸 그냥 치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터져 터져.
딜라인 볼 수 있나?
나 삼 초 삼 초. 캐리 캐리 내 앞에 캐리 내 앞에 캐리 내 앞에 캐리 내 앞에.
맞다, 이거. 나 못 사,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죽는다. 와.
아, 이거 이 층 써디.
헐.
아, 근데 이거 거점을 내가 봐야 되는 상황이 나온 게 입에 반해.
자, 다음 판을 하면 돼, 이건.
똥물이 굴릴 만큼 굴렀어.
어, 이건 그냥 뭘 해야겠다. 다음 맵부터.
가자.
거점 싸움 할게. 처음에.
어, 티피 까먹고 안 했어.
떨어진다. 거점 싸움 하자.
괜찮아, 링에.
거점 싸움 하자. 거점 싸움 하자.
우양 가, 그 정면?
야, 왼쪽 키리? 왼쪽 키리에 뭐 있다.
야, 우양 정면 볼래 혼자?
나 이거 우양 한번 찍을게, 우양. 어, 우양 찍었어, 우양 찍었어.
우양 피해?
우양 필?
뒤에 치키 돈다, 이거?
아, 해킹 못 풀었다. 나 터치, 에, 터치를 힐 되나?
살아볼게요.
아니다. 자일해야겠다.
어, 나올 수 있나, 이거?
어이쿠.
뭐야.
훨씬 낫네.
아, 근데 이거 조져버렸다, 느낌이.
알기는 하는데, 여기.
같이, 같이 보실? 여기? 나 여기 살아.
아, 나.
트레 노리코를? 우리 사이드 싸움 중.
여기 치키 온다, 이거.
좀, 아, 오케이.
솜브라 뒤에.
트레 나한테, 트레 나한테, 트레 나한테.
쳐줄게. 야, 키리 여기. 키리 피봐.
아, 씨발. 트레 나한테.
소마 여기.
아, 미치겠네.
안 되겠는데.
아, 해킹돼 있구나, 이거.
나올 수 있나, 이거?
아, 나 죽겠다.
아, 너무 힘드네, 자리 싸움.
어, 손도.
아이! 솜트라. 거점 갈게요, 이거 일단. 우리도 솜트다.
오케이, 오케이.
이럴 때일수록 이길만해.
지키는 거 조심.
솜브라 이게.
우리 버티는 중. 어, 힐 안 됨.
얘 트레 필인데.
앞으로 오면서, 앞으로 오면서, 앞으로 오면서.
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이거?
와.
저쪽으로, 저쪽.
와, 야, 살 수가 없다, 뒤에.
이상.
나한테?
좀 더.
와. 도와줘 오긴 해.
어, 살았다. 이걸 살았네?
동물 앞에.
왼쪽만 다 얘네 지금 힐러.
챙기면서 우리 정면 벌려볼래? 아, 아니, 가정 우리 쪽 온다, 이거.
우양, 우양 같이 볼게요.
어, 버려야 돼.
우양 컷, 우양 컷, 우양 컷이야.
좀 더.
거점 먹은 거 같진 않네.
어, 나올 수 있나? 여기, 여기 쪽으로?
어, 이거 큰데 거점 먹은 거?
나이스.
잘 버텼고.
어, 할만한데?
나한테 인에피 인에피.
내가 포커싱 포커 우리끼리 포커싱 해야 돼.
트레 완피야.
할머니 우리 길도 있어가지고.
트레 노리콜.
야, 우리 우양한테 쏨.
해야 되나?
어,
아, 흔들렸다.
아,
나, 나 죽은 거.
좀마이 마지막 되긴 해. 내가 터치 되긴 해.
와!
나 길도 되긴 해.
죽을 맛이구만.
너무 빡이다.
얘네도 거점망이.
아, 이길 수가 없네 나.
여우님,
할, 할만해.
어, 거장님 깔아낼게.
거점, 거점.
어?
아우, 깡, 진짜 저거.
디제이
제제이야. 갑이다, 이건.
너는 여기까지.
<laughs> 오케이.
수고요.
수고.
최고의 플레이. 야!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 오늘 왜 이렇게 덥니?